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엘피디입니다. 오늘도 또 여름 데일리룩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되게 lovely하고 상큼상큼한 룩들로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시고요. 저는 161cm에 74kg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짜잔! 첫 번째 룩은 팬톤이 좋아하는 색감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laughs> 제 스타일이라서 요즘 연보라에 꽂혔거든요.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니트랑 롱치마를 활용한 정말 정말 daily한 룩이에요. 일단 이 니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축성이 좋고 몸에 좀 약간 슬림하게 핏되는 그런 스타일이라 개인적으로는 너무 예쁜 것 같더라고요. 얘 목이 약간 라운드? 에서 약간 square? 이런 느낌으로 파져 있다 보니까 저같이 목장녀들도 되게 예쁠 것 같고 부해 보이는 느낌은 전혀 아니어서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저는 아이보리 컬러를 입어줬는데 그냥 기본 니트다 보니까 굉장히 색감 있고 좀 화려한 플로럴 계열의 스커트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쯤 좀 구비하시면 되게 좋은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너무 슬림하게 붙는 핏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근데 상비 말고 하비이신 분들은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아이템이다. 이 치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퀄리티가 좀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laughs> 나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찰랑찰랑 떨어지는 핏감 이런 거 보이시죠? 이게 너무 예뻐요. 개인적으로는 여름용으로 나왔는데 솔직히 간절기에도 입을 수 있어서 굉장히 뽕 뺄 수 있는 아이템이다. 그리고 당연히 뒷밴딩 있고요. 옆 지퍼로 클로징 하시는 형태예요. 저는 이 사이즈 입어줬는데 굉장히 넉넉스. 이렇게 약간 하체가 좀 고민이신 분들 좀 커버하기 좋으실 것 같은 그런 롱한 기장감입니다. 저 올려 입었는데도 발목까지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여름에는 사실 코디를 막 아우터까지 겹쳐입지 않으니까 액세서리를 좀 잘 활용을 해주면 좋은데요. 귀걸이 해줬고 핑크랑 연보라 핀으로 포인트를 딱 줬어요. 이제 비즈 반지 같은 거 여름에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비즈 반지 하나 포인트로 해주고 마지막으로 tone on tone 색감 살려가지고 이렇게 샌들이랑 그다음에 이 크로스백을 매줬는데 이 샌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말랑거리고 편해가지고 또 하나 소장하시면은 여기저기 두루두루 신으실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소장해서 신고 다니는데 올 여름에 진짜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데일리템입니다.
짜잔! 이번 룩은 굉장히 휴양지 룩 같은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은 약간 데일리 룩인데 좀 라탄 느낌의 그런 카페에 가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구성을 해봤어요. 일단 이 페이즐리 패턴, 가을 웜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패턴이거든요. 이런 패턴에 되게 빈티지하고 휴양지스러운 패턴의 원피스를 입어주시면 효리 언니 느낌이 나는데, 일단 이 원피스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브이넥이 깊게 파져있는 랩 원피스고, 제가 1 사이즈를 입었는데 여기 팔뚝 부분 너무 붙지 않으면서 예쁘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몸통도 슬림해 보이게 해주는, 근데 거기다 만약에 허리까지 날씬하다 그러면 이제 금상첨화지. 정말 정말 팔락팔락거리기 때문에 여름에 정말 시원한 그런 원피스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이렇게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좀 웬만한 분들이 좀 호불호 안 타시는 그런 기장감이시지 않을까? 키작녀, 키 큰 여분들 모두 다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예쁜 미디 기장이고요. 이게 랩 원피스라서 옆으로 이렇게 끈을 빼셔가지고 허리에 맞게 조여서 입어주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제 이게 허리 라인과 그다음에 이렇게 약간 가슴 라인 그런 걸 좀 강조할 수 있어서 좀 섹시해 보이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근데 랩 원피스 특성상 아시죠? 바스트가 너무 있으시면 살짝 벌어지실 수 있어요. 똑딱이 단추 같은 거 다셔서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벌어짐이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은 아니어가지고 전 여기다가 이게 약간 노란색 컬러감을 더해줬어요. 약간 이런 거는 통일해서 자연스럽게 가도 멋인데 컬러를 하나 얹어주면 좀 더 비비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브라운에서 따와가지고 브라운 신 샌들을 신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휴양지 느낌은 또 이렇게 링귀걸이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사실 실버 액세서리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사실 골드로 마무리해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짜잔! 이번 룩은 약간 이런 랩티가 굉장히 날씬해 보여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것으로 <laughs> 예상을 합니다. 이번 여름도 역시 크롭이 강세잖아요. 이게 되게 밑에가 물결치면서 소매 끝부분 이렇게 물결치면서 굉장히 세련되고 우아한 실루엣을 좀 완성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근데 기장감이 살짝 짧아요. 제가 이 사이즈도 입어봤는데 1 사이즈는 조금 타이트하고 섹시한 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1 사이즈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사이즈는 좀 나는 좀 넉넉하게 그리고 너무 크롭 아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사이즈를 픽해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제가 그냥 청바지나 아니면 그냥 청치마 굉장히 예쁘게 소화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일단 몸에 착 달라붙는데 이게 사선으로 이렇게 라인이 다 지다 보니까 굉장히 상체가 날씬해 보이는 그런 아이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니트 랩티입니다. 일단 이런 오렌지 컬러를 잘 못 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오렌지 컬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화이트랑 블랙 컬러 있으니까 그런 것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생지 일자 핏 진이랑 입어줬어요. 이 진이 좀 아무데나 매치하기 좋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라서 이런 스타일의 니트 티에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저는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포인트를 줬어요. 숄더백을 옆에 매줬고요. 그다음에 베이지 컬러의 정말 편한 슬리퍼 있죠. 이런 스타일에 그냥 가볍게 가방과 신발은 좀 편하게 착장을 해주시면 너무 과하지 않는 데일리룩을 완성하실 수가 있고요. 머리를 예쁘게 따라줬습니다. 약간 히피스럽달까 그런 느낌? 그리고 액세서리 팔찌랑 귀걸이 장착해주시면 세련되면서 예쁜 착장을 만드실 수 있어요. 짠! 이번 룩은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또 feminine한 느낌이 나는 그런 룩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 셔츠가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저한테 딱 맞는 핏이라서 한 77 사이즈 분들까지 권장드리는 셔츠인데 그냥 일반 셔츠가 아니라 이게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는 셔츠예요. 그리고 그 오픈해서 입어줘도 너무 멋스러울 것 같은 그런 셔츠 가디건? 그런 느낌인데요. 일단은 카라가 one 카라가 아니고 two 카라예요. 그래서 목이 짧아 보이는 분들도 좀 목이 길게 보여질 수 있도록 이런 셔츠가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런 카라 선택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팔 부분이 살짝 이렇게 퍼프 소매, 오피스룩이나 좀 단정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제격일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주머니도 큼지막하게 달려있어서 전체적으로 상의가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는 풀 밴딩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예쁘고 빅 사이즈 분들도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밴딩이 좀 프리 사이즈인데 55부터 한 77반, 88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밴딩이에요. 그리고 이게 주름이 덜 가고 얇은 면이 아니고 퀄리티가 있는 홀 스커트예요. 그래서 너무 얇지 않고 그냥 간절기까지 쭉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그런 미니멀한 홀 스커트 찾고 계셨으면 이게 진짜 딱이에요. 게다가 이런 스커트에 이제 보통 주머니 없는데 주머니까지 들어있고 주머니가 되게 깊어요. 그래서 굉장히 실용성이 만점이다. 이 번들백도 약간 캐주얼한 것도 잘 어울리고 포멀한 것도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옆으로 맸을 때 깔끔하게 매지는 이 핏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꾸민 듯한 꾸안꾸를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오랜만에 <laughs> 머리가 길어서 똥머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출하는 것도 또 방법이다. 그래서 이렇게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데일리하면서도 꾸안꾸스러운 룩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짜잔! 이번 룩은 약간 오피스룩, 여자로 치면 뭐라 해야 돼? 댄디룩? <laughs> 그런 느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이 셔츠가 약간 시어서커 재질 뭔지 아시죠? 여름에 덮는 이불 그런 스타일에 몸에 닿았을 때 까슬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굉장히 땀 안 차는 시원한 재질 뭔지 아시죠? 근데 이게 얘가 골지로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런 스타일 셔츠 좋아하시는 분들, 슬랙스 코디 많이 하시는 분들이 꼭 하나 쟁이셨으면 하는 그런 셔츠입니다. 살짝 저한테도 넉넉한 핏으로 나와서 굉장히 여리여리해 보이고 또 양쪽에 사이드 주머니가 있어서 실용성도 좋은데 핏 자체가 굉장히 깔끔하다. 그리고 슬랙스는 이게 약간 린넨 재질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더위 진짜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 근데 난 출근은 해야겠는데 더워 뒤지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거든요. 저한테 보시면 키작녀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은 기장감이고 여름에 좀 일부러 짧게 입잖아요. 근데 약간 통이 넓은 와이드 핏인데 적당하게 딱 잘려가지고 귀엽고 깜찍하면서 굉장히 편안한 그런 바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린넨이어가지고 안 입은 듯한 시원함. 근데 이제 린넨 재질은 밴딩을 넣을 수 없어요. 아시죠? <laughs> 밴딩이 없어. 신축성이 없지만 정 사이즈로 입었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다. 파우치가 세트인 가방을 같이 매줬어요. 요즘에 이런 백은 꼭 파우치가 무조건 세트여야 돼요. 그래야 좀 실용성이 있죠. 얘도 이제 굉장히 가벼운 가죽이라 전체적으로 나를 거슬리게 하는 것이 하나도 없다. 다들 애플워치 하나씩 갖고 다니시잖아요. 애플워치 딱 차주시고 슬리퍼 신어주시면은 완전 개쌉 시원한 정말 오피스룩이 완성돼요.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Everything changes, every which way.
짜잔! 이번 룩은 제가 포카리 스웨트 룩을 진짜 좋아하잖아요. 보기만 해도 정말 청량한 룩을 준비를 했는데 일단 이 상의 같은 경우에 니트, 여름 니트 찾고 계시다면 기본템으로 요만한 아이는 진짜 없다. 브이넥으로 파졌는데 살짝 벌어지면서 파졌거든요. 그래서 목이 진짜 길어 보여요. 이게 끝부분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허리가 진짜 잘록해 보이는 라인. 그래서 제가 다른 하의에도 다 입어봤는데 그냥 청바지, 뭐 치마 할 거 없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라인이고 팔뚝도 적당하게 팔꿈치 위까지 딱 가려주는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신축성이 좋아서 솔직히 그 88분들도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핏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상비인데 너무 예쁜 핏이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색깔도 여러 가지고 심지어 엄청 가볍고 진짜 진짜 시원해요. 그래서 꼭 추천드리고 싶은 기본템 니트고요. 여기에다가 이 린넨 치마는 벌써부터 약간 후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L 사이즈를 입어줬는데 저한테 딱 약간 넉넉한? 이게 밴딩이 있어가지고 넉넉한데 또 조여주면은 되게 딱 맞는 그런 사이즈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컬러 컬러감이 진짜 예쁘죠? 진짜 이게 어디서 볼 수 있는 컬러감이지? 이거 입고 동해바다 가서 사진 찍으면 진짜 끝장난다고. 제가 white and blue 조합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 컬러감이 진짜 진짜 예뻐서 좀 많은 분들한테 강추드리고 싶다. 그리고 앞트임이라서 다리도 되게 길어 보이고 또 시원해 보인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저는 sky blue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가방에 여기 이게 체인이 두 개거든요. tote로 들어주셔도 괜찮고 저처럼 크로스나 shoulder로 매주셔도 괜찮은데 저는 이렇게 크로스로 매줬어요. 그래야 뭔가 이런 sky blue의 청량함이 더 살아난다고 해야 될까? 컬러를 다른 건 다 배제하고 실버 액세서리들로 포인트를 좀 줬거든요. 이 귀에다가 ear cuff인데 이런 게 좀 되게 간단하면서 심플하면서 또 예쁘거든요. 굉장히 간단한 라인 줄을 딱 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발은 이런 거 진짜 편하죠. 짜임으로 되어 있는 그냥 뮬 슬리퍼 하나 신어주시면 편하면서 또 시원하면서 산뜻한 그런 데일리룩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You got to hold on to what you need. And if I hide myself away, how could I grow with the world?
짜잔! 아까 뭐 crop 보여드렸지만 이것도 crop이에요. 근데 물나영인데 조금 약간 딱 붙는 티셔츠 같은 느낌? 이 사이즈는 훨씬 더 널널해요. 저는 조금 타이트하게 입고 싶어서 1사이즈를 선택을 했습니다. 일단 이 룩의 장점은 이제 뭐냐면 제가 string 들어간 걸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 이유가 좀 이렇게 two-way로 입을 수가 있어서 그런 건데 만약에 내가 나는 crop이 너무 싫고 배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은 이거를 쫙 풀어가지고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내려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그냥 일반 티셔츠 이 정도도 충분히 예쁘죠. 근데 만약에 페스티벌을 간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꾸미고 싶은 날에는 조금 이거 string을 당기시면은 허리가 엄청나게 노출이 됩니다. 그러면은 배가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가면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 완성이 되거든요. 여기다가 와이드 팬츠를 입어줬는데 이게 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시원한 그런 청이에요. 청치고는 막 엄청 시원한 재질을 <laughs> 기대하시면 안 되고 청치고는 굉장히 시원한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은 옆에가 이렇게 트여 있어요. 그래서 바람이 살살살 잘 들어오는 와이드 재질이고 여름에도 답답해 보이지 않게 입으실 수가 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안쪽이 속밴딩이야. 그러니까 뭐 뒷밴딩 이런 게 아니고 전체가 다 속밴딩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시다는 거. 완전히 wide한 청바지 찾고 계시다면 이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하늘색 뮬 운동화를 함께 신어줬습니다. 양갈래 해주시고 목걸이 해주시면 완전 홍대 hip girl 시원한 그런 디자인으로 예쁜 여름 데일리룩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총 7벌의 각양각색 데일리룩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뚱뚱하다고 예쁜 옷 못 입는 거 절대 절대 아니거든요. 오늘도 자신의 몸에 맞춘 예쁜 옷 입으시고 당당해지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봐요. 사랑해요. 안녕.